최근 연예계에서 감동적인 이야기가 전해지며 많은 팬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고 있다. 이는 두 젊은 아티스트 황민호와 빈예서 사이에서 벌어진 진심 어린 에피소드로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배려와 따뜻함을 보여주는 사례다. 소식에 따르면 황민호의 아버지가 최근 빈예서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한다. 이는 단순한 연락을 넘어 아들을 향한 걱정과 사랑을 담은 간절한 부탁이었다. 황민호는 최근 여러 촬영 일정과 대회 참여로 인해 극심한 피로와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다. 학업과 연예 활동을 병행하며 심신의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그의 건강 문제는 팬들 사이에서도 우려의 대상이 되었다. 특히 황민호가 참여 중인 별표 현역과 왕위 별표 같은 대회는 높은 경쟁과 긴장감이 뒤따르는 프로그램으로 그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지친 상태에 있었다. 이를 지켜보던 그의 아버지는 아들의 건강이 점점 나빠지는 것을 염려하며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했다. 그가 선택한 이는 다름 아닌 빈예서이었다. 빈예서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따뜻한 성격과 배려심 깊은 모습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는 인물이었다. 황민호의 아버지는 그런 그녀라면 아들을 잘 보살펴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전화를 걸었다. 전화 통화 중 그는 아들에 대한 깊은 걱정을 털어놓으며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보였다. 빈예서에게 자들에게 조금 더 신경 써달라며 부탁한 그의 목소리에는 아버지로서의 사랑과 책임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빈예서는 그의 요청을 따뜻하게 받아들였다. 그녀는 아버지의 걱정과 마음을 이해하며 제가 잘 챙기겠습니다 라는 약속과 함께 황민호를 동생처럼 보살피겠다고 다짐했다. 단순히 말로 끝나는 약속이 아니라 그녀는 실제로 촬영장에서 황민호가 안정감을 찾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그녀의 노력은 곧바로 효과를 발휘했다. 빈예서의 따뜻한 관심 덕분에 황민호는 점차 심리적 안정을 되찾았고 힘든 시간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다. 그녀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 진정한 친구이자 보호자의 역할을 자처하며 황민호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에서 벌어진 한 가지 일화를 넘어선다. 이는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진정한 친구와 동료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사례다. 연예인들은 대중의 관심 속에서 자주 고립감을 느끼며 스트레스를 받기 마련이다. 이런 환경에서 동료 간의 배려와 지원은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가 된다. 빈예서는 자신의 위치와 인기를 넘어 인간적인 관계에서 진심을 다해 따뜻함을 전하려 노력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선의를 넘어 연예계에서 희귀한 진정성과 인정을 받는 데 기여했다. 황민호와 그의 아버지에게 그녀의 배려는 말 그대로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두 사람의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감동을 자아냈다.
이번 사례는 연예계가 단순히 경쟁의 장이 아닌 서로를 지지하고 도울 수 있는 따뜻한 공간으로 변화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빈예서의 보여준 배려는 연예계에서 인간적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귀중한 사례로 남게 되었다.